네. 전화해서 팔 조 여덟 개만 주문해도 상관은 없어요.
삼채를 가지런히 건져놨습니다.
근데 혹시 수강생이 내가 필요합니다 하신 분은 기왕 했으니까 하시라고. 저분이 먼저 손 드셔서 한 분이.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그 베트남, 필리핀 이런 데는 그 된장찌개 담그는 방법이 따로 있잖아.
물을 끓이면
여기 물레병에다가
음, 불을 끄고
배추하고 배추 사이 이런 데다가는 얘가 빨갛게 죽어.
음.
엄청 이하고 내는 거는 밑에 거니까. 응. 밑에 거 내고 이거는 갖고 갈 때 부으면 부으면 되고.
가장 멋진 것 같아요.
사조. 그러네. 사조가 날아간다는
자, 제, 제가 평가를 하기는 오늘은 제가 처음에 주제가 뭐냐고 물어봤잖아요. 장아찌잖아요.
네.
장아찌면 담음새가 어때요? 지금 삼조가 가장 예쁘게 담아졌어요. 간장이 장아찌니까 깻잎 김치가 아니잖아요. 장아찌니까 장에 담겨야 되고, 예.
간장이 있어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사조 같은 경우는 예쁘게 이렇게 끝에를 날려줬는데 우리 데코할 때 항상 그러잖아요. 좀 자연스럽게 그냥 놔두시는 게 가지런하니 더 예뻐요. 싹둑싹둑 자르는 것보다. 근데 물론 취향이 다 다른데 그래도 평가를 하면, 그래서 혹시 이제 여러분도 아마 십일월, 십이월쯤 가면 좀 시달릴 거예요. 음식 경연대회가 있다고 한 가정에 막 두 명씩, 세 명씩 나가라고 내보내거든요. 근데 그것도 경험이에요. 재료비는 박물관에서 다 줘요.
이 학기 때만 있는 거예요?
가을에만 있어요. 이 학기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상반기 때는 안 한 것 같아요.
어, 상반기는 안 했는데 그러면 어, 주제를 여기서 줘요. 뭐 제목이 뭐다 하면 이제 뭐 닭요리다 하면 다, 다 학생들도 상금도 많아요. 일 등이 옛날에는 칠십만 원인데 지금 백만 원까지 오른 것 같아. 뭐 오십만 원, 삼십, 그걸 떠나서.